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는 이동녕 선수 대 익명의 프로토스 선수입니다.
네. 여기 소동양 있냐 물어보는데?
소독약 없습니다. 소독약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거 제 거 스킨이 되긴 돼요.
설마 스킨이요?
아 진짜 돼요. 랩 거 진짜 돼요. 진짜 돼요. 진짜 돼요. 장난 안 하고 소독 진짜 소독 효과 있어요.
알겠습니다.
저거 진짜 소독 효과 있어요.
아, 참 재밌게 사시네요.
아니 진짜예요.
네.
랩, 아 저거 랩 시리즈잖아요. 저거 진짜 소독 효과 있어요.
네.
이거 장난 아니.
알겠습니다.
진짜 스킨 소독 돼요.
자, 이제 4강 두 번째 경기.
장난 아닌데? 일단 이동녕 선수 대 익명의 프로토스 선수입니다.
익명 선수. 자, 익명 선수와 이동녕 선수 자리에 계신가요? 자, 이제 맵 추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네. 봐봐요. 지금 채팅창 올라오잖아요. 스킨 소독 된다고. 진짜 알코올, <laughs> 아 진짜 알코올 있어서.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들어봐야죠. 의미가 있나요? 라고 할 것 같은데 3등 3만원 무시하나요? 저거 3만원 벌려면 제가 불판 50개 닦아야 되거든요.
3, 4위장은 가면 저 안 할래요. 이런 거 나온 거 아니야, 설마?
그러면 저 선수는 기권패죠. 아니 불판을 내가 50개를 닦아야 3만원을 버는데.
뭘 치고 있을까요?
형 3, 4위전이
뭔가요? 살면서 해본 적이 없어서? 아, 단판?
단판하면 안 되나? 아 5판 3선? 너무 긴데? 아 단판?
벌써 3, 4위장 갈 생각인가요, 저 선수는?
벌써 3, 4위전 갈 생각인가?
근데 안 되죠, 단호하게.
단호하게 안 된다고 해야죠.
네.
3판 2선으로 한다고 해주세요. 그나마 맵 2개 베터하고.
아니, 근데 약속된 게 5전 3선승인데.
아 근데 약속이 5판 3선인데 지금 3등 3만원 벌려면 한 판당 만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요.
듣고 있는 것 같은데? 막 혼자 우리 채팅도 안 했는데, 답장 안 했는데 혼자 막 뭐라 뭐라 하고 있어.
네. 방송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얘 방송 보네?
우리의 의사를 알겠죠, 이제?
네, 저희 의사를 알 겁니다. 멋진 진영이 형 추천 눌렀는데 뭐가 좋아지죠? 제 기분이 좋아집니다.
전달됐나?
전달됐을 거예요. 얘기 듣고 있는 것 같은데?
이해했나?
연락이 올 겁니다.
아, 근데 지금 배경음악 소리를 좀 키우는 게, 아, 근데 들리긴 들리지 않나요? 이게 너무 키우니까 녹화 파일을 확인했더니 소리가 너무 울려요.
네.
너무 막 뭐라 해야 되지? 좀 약간 좀 그래가지고
맞아요. 배경음을 올려드릴게요. 방송 시작하고.
어느 정도까지를 원하지?
왜 얘기하다 얘기가 없어졌죠? 여러분들 이제 건의사항 같은 경우는 이제 저 방송국에 들어가셔서 글을 하나 남겨주세요. GSLTV 아프리카 선수 스타2 대표 BJ인데 추천해줘.
여기서 연승 누가 많이 했더라?
연승은 프로토스 선수죠. 이동녕 선수가 9연승밖에 못했어요.
아, 그러면 아, 3, 4위전을 빨리 끝내려고 했던 게 생각해보니까 결승전에 가더라도 기다리는구나.
아, 맞네.
아, 그래서 그 말한 거구나.
아, 그것 때문에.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3대 빵을 만들면 되지, 그러면. 3, 4, 3, 3, 4위전에서.
맞아. 나중에 빼고 맵을 먼저 선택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그러면 이동녕 선수 먼저 맵 한 개 제거해 주세요.
익명의 프로토스 선수는 저 선수가 우승을 못해서 나 아는 사람 이름이 김건인데 건의사항 쓰면 됨.
와, 진짜 주먹을 부르네요.
진짜 세상 제가 25년 살면서 들은 드립 중에 가장 재미없었어요. 진짜 개노잼이라는 말을 잘 안 쓰는데 정말 개노잼.
와, 진짜. 저분 내가 봤을 때 친구 만나면 별로 이렇게 이야기 안 해줄, 서로 안 할 것 같아요.
네. 제 친구였으면 제가 술 먹고 때렸어요. 그런 드립 치는 거 아니라고.
아니죠. 술 안 먹고도 때리죠.
술 안 먹으면은 이제 아, 그쵸.
네. 자,
아, 참 당황스럽네요.
궤도 전술을 뺐고요.
네. 제 앞한테 노잼 듣는 정도면 살 가치가 없다. 진짜로 저한테 노잼 소리 들으면 진짜 재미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전 웬만한 거에 다 웃어줘요. 첫사랑 얘기 좀 해주세요, 제발. 황영재 해설 첫사랑 얘기해 주시죠.
없어요.
그때 결혼에 성공만 했다면 저만한 아들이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긴 한데
없어요. 예. 자, 지금 익명 프로토스 선수의 맵 제외 순서인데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뭐 화장실을 갔을까요?
제 생각에 화장실 갔을 것 같습니다.
아, 저 선수 선택은 평소에 빠른가요?
평소에 빠르죠.
오, 네.
선택장애가 아닙니다. 진영이 형 팬클럽 만들려고 하는데 이름은 뭐가 좋을까요? 아니에요. 그런 거 굳이 뭐하러 만드세요. 그냥 아프리카 애청자만 돼주세요.
왜 안 고를까요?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아니면 지금 맵 리스트 보고 고를 수 있겠다.
근데 혹시 너무 늦게 대답하네요, 이제.
저 레릴락 마루.
아, 렐랑 마루는 뺄만하죠. 근데 그럼 중앙 프로토콜이랑 프리온 당구 안 빼는 거거든요?
이제 어쩔 수 없죠. 여기서 이제 선택 대 순서 싸움이죠. 이제 어떻게든 초반에 끝낼 수 있는 방법. 아니면 뭐 이기는 빌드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맵 선택은 익명 선수 맵. 자, 여기서 하나 선택하고, 아, 맵이 구리다. 이제 멘트가 이제 생겼습니다.
그렇죠.
이동녕 선수 물음표를 줬어요.
맵이 너무 구리네요. 아니, 지금 프로토스를 선택하고 저그한테 맵이 안 좋다고 하는 거야 라고 하는데 이게 군단의 심장이었으면 인정했어요.
댓글? 아, 이런 분위기 좋아요. 네, 아, 이게 시작부터 좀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동녕 선수가 두 번째, 세 번째 맵을 고르는 거죠.
그쵸? 이러고 내가 지면 난 바로 은퇴 인정인가? 저 선수 은퇴하지 않았나요? 루키 선수한테 2대0으로 지고 저한테 은퇴한다고 얘기했어요.
아, 이미 맞아, 은퇴했네. 아마추어죠, 이동녕.
네, 이호동 전 프로입니다.
네.
별로 못해요. 저 선수 별금 하나 달고 아마추어 선수한테 졌다고 저한테 은퇴한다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게임 다시 한다고 얘기하네?
너무 이게 말이 금방 바뀌는 선수네요.
확실히 쉬운 남자긴 해요. 연승전도 부르면 나오거든요. 제가 동영아, 아니 동영아인데 내 형 참가할게요.
아, 맞아. 안 불러도 나오잖아요.
방송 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래? 하고.
자, 익명 선수의 네 번째 맵.
중앙 프로토콜이 아마 5경기일 겁니다.
아, 그게 낫겠네요.
그쵸. 중앙 프로토콜 가면 경기를 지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러면, 어? 어?
어?
아, 지금 순간, 나 낙장불입 하려고 했는데, 네.
아, 아니. 그치. 울레나. 에, 울레나 두 개죠. 아, 그래도 머리 썼.
아, 머릿속 와!
중앙 프로토콜 울레나 두 개 했죠?
실수로 골랐는데, 아닌 척.
네. <laughs> 무조건 울레나죠.
<laughs>
<laughs> 선수끼리도 누군지 모르는 거죠. 아니요. 이동녕 선수, 한이석 선수, 이원표 선수는 공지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익명 선수를 저 선수들에게 누군지는 얘기를 해줬어요. 왜냐면 익명이라는 이제 핸디캡이라는 것 자체가 본인이 갖고 있고 스타일 노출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 걸 없애고 선수들에게는 이 선수가 익명 프로토스 선수니까 연습을 맞춰서 해라 라고 제가 미리 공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세트는 세라스페어입니다.
네. 세라스피어는 프로토스가 나쁘지 않죠.
네, 그래서 사실 중앙 프로토콜이 몇 번째로 빠지는가가 상당히 이제 좀 중요했었는데, 일단 마지막으로 빠졌고, 그렇다면 이제, 3대 0을 만들기 위해서, 혹은 3대 1 정도를 만들기 위해서, 익명 프로토스가 좀 의식할 수 있는 맵은 푸현당구죠.
그쵸.
네, 울레나는 오히려 좀 할만한 것 같고.
울레나는 괜찮죠. 형 친추 걸면 받아주시나요? 아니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니에요.
네, 저희는 좀 이동영한테 친추 걸면 받아줄 건데 저희한테 걸면 받아주지 못해요.
이동녕 선수는 수락 눌러도 이제 너무 꽉 차서 이제 더 이상 안 됩니다.
한상양님 죄송합니다. 맞아요. 그만큼 쉬운 남자예요.
메시지가 나올 수 있죠.
멋진 진영이 형 밑에 자막 바꿔줘요. 알겠습니다.
GSL은 아마 맵이 ladder map에서 두 개 정도가 빠지고, 그 mapper가 만든 맵 두 개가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맵 대회 중이죠.
맞아요. 제가 동영이한테 상대 전적 2대0, 아 3대0으로 진 적이 있습니다. 결승에서.
언제죠?
옛날에 WM이라고 중국 대회인데 상금 1,500만원 빵이었거든요.
아, 오.
그거 졌습니다.
이동녕 선수가 그럼 그때 1,500만 원을 먹었나요?
제가 그때 1,200만원, 그리고 이동녕 선수가 2,000?
오.
그때 정말 열받았던 게 이동녕 선수 저한테 소고기 사준다고 연락하라고 그랬거든요.
네.
2년이 지나도 소고기를 안 사요.
그럼 지금 사달라고 하면 되죠.
상금 타면 사달라 그러려고요.
자막 좀 잘렸다는.
아, 이거 돌려야 돼.
여러분, 니녹의 아이디를 쓰고 있는 이동입니다.
<laughs>
<laughs> 방금 이름이 좀 잘랐었죠.
네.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를 부탁드리고요. 5시 지역 쪽에는 이동녕 선수입니다. 1시 지역 쪽에는 익명의 프로토스 선수.
네. 1세트가 이제 세라츠페어.
이 선수가 제가 프로게임 하던 시절부터 저그전을 많이 봤는데 제가 진짜 유일하게 극찬했어요.
네. 잘 잡는다?
그러니까 EGT 할 때 보면서 잘 잡는 걸 떠나서 게임을 되게 개념 있게 한다고 하잖아요. 이땐 이렇게 하는 게 최고의 판단이다라는 걸 이 선수는 정말 잘 알더라고요.
네.
이게 컨트롤로 이기고 이게 아니라 상황 판단이 너무 좋아서.
그런 그 개념이 좋았는데, 승리도 그만큼 거뒀나요?
네. 네. 근데 이제 승리를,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개념이 별로 없는데 승리를 잘 거둔 선수 한 명 있습니다.
누군가요?
그게 원이삭이에요.
아, 그냥 거의 컨으로 그냥.
개념 진짜 없거든요. 게임 보면 저그전 진짜 못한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역장으로 이겨요. 보면서 와, 얘는 컨트롤이 진짜.
그러니까 지금은 뭐 해야죠 해도 안 하고.
그쵸. 아, 이 상황에서는 분광기 견제가는 게 좋습니다라고 했는데 센터 쪽에 파수기 소환하고 뚫어요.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냥 안 하고.
어?
그렇죠.
이 선수의 컨트롤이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죠.
네, 거의 이제 피지컬로 찍어 누른다.
맞아요.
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플레이 스타일이라고 또 볼 수 있겠어요.
예를 들어 장민철 보면은 이 타이밍에는 뚫리겠다라는 사이즈가 보이잖아요.
네.
근데 원이삭은 이 타이밍에 이걸 가나요? 확실히 이 선수가 저그전이 아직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컨트롤이 기가 막히네요. 와, 역시 원이삭.
네. 그래서 이제 그 원이삭 선수의 그 성향이 가장 크게 드러났던 게 옛날에 이제 불멸자 올인했을 때와 그리고 GSL 때 그때 당시 아마 누구였더라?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병렬 선수였나?
맞아요.
그 만발의 정원에서 네.
만발의 정원에서 6시 프로토스, 12시 저그.
120대 200 싸움을 역전시켰던 그런 경기가 있었죠.
그쵸.
그리고 이제 이병렬 선수 이야기가 나와서 또 드리는 말씀인데, 현재 최근에 이병렬 선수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요.
그쵸. 제가 오늘 들었는데,
그래서 혹시 또 SNS 이런 걸 표현하실 수 있는 분들은 여러분들 유감의 메시지를 좀 이제 전달해 주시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마음속으로라도 좀 이제 빨리 좀 안 좋은 일을 빨리 극복할 수 있기를 좀 이렇게 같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병렬 선수가 또 그 e스포츠계 정말 소중한 선수잖아요.
그쵸. 약간 섹시보이.
네.
정말 게임을 지능적으로 한다라는 평가를 받는 선수인데,
그리고 평소에 또 엄청 유쾌했던 선수라서 그래서 또 어찌 보면 더 마음이 더 아플 수도 있죠.
그렇죠.
항상 잘 웃던 선수라서.
이병렬 선수를 제가 2010년도에 화승 연습생 시절 때 함께 살았었는데 그때도 되게 활기찬 선수였거든요.
네. 그렇죠. 이병렬 선수가 좀 더, 이 위기를 극복하고 또 앞으로 또 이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라면서, 계속해서 현재 이 두 선수의 경기를 보겠습니다.
맞아요. 네, 로봇공학 지원소를 올려주면서 이 빌드는 이제 프로토스의 정석인 것 같아요. 이거 아니면 예언자 트리플 이런 게 정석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도, 공명파열포 사도 견제 트리플도 있고 몇 가지가 있죠.
그렇습니다. 오, 이거 흔들리면 많이 흔들리겠는데요?
네, 일단 뭐 가벼운 잽인데 잽 치고는 상당히 좀 아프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잽이 오늘 조제 알도가 쓰러진 잽처럼 툭툭 쳤는데 쓰러지고 있어요.
그렇죠. 툭, 툭, 더.
그리고 사라졌어.
네, 크로스 카운터란 게 이제 그만큼 엄청 센 건데, 옆집에서 왔네요.
네. 제가 지금 항상
맞어?
형 이제 소금 나가고요.
아, 나 다쳤어.
아, 진짜요?
진짜.
부상톤인가요?
아니, 아까 전에 그 중계 끝나고 빨리 올려다가 저희 걸려서 넘어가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온풍온풍아 좋아요. 아까 전에 보니까 좀 어떤 분들이 저기 뭐야 머리 좀 바꾸라고 전해드렸다고 했던 그분도 계셨는데 그분 계시죠?
아, 그분 계시죠? 네.
아, 머리 스타일이요?
아, 머리 스타일 리로 GSL 아직 공개 안 됐죠?
네.
네,
저분 누군지.
저분 공개를 이제 박상현 캐스터가 약간 반강제적으로 공개가 됐다고 여러분들
네.
아, 그러니까.
알고 계시죠?
반갑습니다. 역시 저희는 뭐 어떻게 같이 이게 그거잖아요.
더불어 가는 거죠.
예, 좀 많이 다쳤어. 오다가 미끄러져 거기 계단 내려오다가 해서 자, 이거 카메라 좀 맞춰주고 일단 우리 셋이 같이 가야 돼.
오, 진짜? 형 이거 진짜 찢어지셨네.
했잖아.
방송이 끊긴다는 드립이 나오는데
아,
예, 방송이
왜
진짜 드립입니다, 저거.
끊기나요?
이렇게 뻥인 것 같지 다?
그러니까
저건 진짜 드립, 저건 진짜 드립.
올 때 이렇게 진짜 같이 이제 바카스라도 하나 사오는 이런 게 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익명 선수가 다시 한번 이 빌드를 사용해주면서 아, 진짜 끊겨요?
진짜 끊긴대요. 아, 저 드립인지 진짜,
설마.
근데 진짜래요.
아니 그,
아, 이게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러분 전화 안 끊겨요.
<clears throat> 이게 한 5명이 말하고 나머지가 아니라고 하면은 드립인데 다 그러고 있으니까 진짜.
좀 있으면 잘 나옵니다.
아니 오히려 단합하고 있는 것 같아 다.
잘 나와요.
막 암묵적으로.
그러니까. 와, 진짜 이게 되게 짜릿하잖아요.
분열기 오!
분열기 한번 이거 터질 때마다.
네.
그렇죠. 이게 군단의 심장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리고 이런 빌드의 카운터가 저그의 뮤탈리스크였거든요. 근데 이제 프로토 선수들이 영리해졌어요. 바로 두 개의 우주관문을 또 올려줍니다.
아, 진짜 지금 타임에 끊긴다고 하니까 진짜 믿을 수가 없어. 이게. 아, 근데 내가 확실한 건 끊긴다고 해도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긴 없어요.
모바일로 들어가서 확인 한 번만 해보세요.
네.
끊긴 현상은.
그럼 크래싱 타워 1315 오셔서 보세요. 이렇게 옆에 오셔가지고요.
네, 저희 이제 곧 방 빼거든요.
네.
와서 봐주세요.
예.
직관.
직관 오셔가지고.
이번엔 아, 이거 약간 무리했죠.
와.
이게 분열기를 피해를 못 주더라도 살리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잡힌 거는 좀 아쉬운 판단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채팅창에 엄청 단호하게 어떤 분이 이제 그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러니까요.
끊긴다고 했는데 사실 안 끊긴 거면 장민철이다.
내가 장민철이다. 저거 진짜 진짜 진심인 거거든요. 보통 내가 장민철이다 이런 드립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상당히 이제 엄청 단호하죠, 저분은.
제가 모바일로 봤을 때는 끊김이 없어요.
잘 나가잖아요, 이렇게.
네, 거의 뭐 흥선대원군급의 단호함이죠.
그렇죠.
자, 링라님.
한번 들어가나?
근데 이게 하수 이끄는 건 일단 좋고.
오, 근데
어?
그리고 이게 바로 두 개의 우주관문이라 관문이 생각보다 적어요.
리로.
그렇기 때문에
네.
와.
저글링에 큰 피해 입을 수 있습니다.
그쵸. 저그한테 안 졌던 그 프로토스 맞죠?
그렇죠.
그렇죠.
저그전 기가 막히게 했던 그 선수인데, 오!
전멸, 오.
원래 체제 보는 것도 사실 좋거든요.
계속 보고 있네요.
근데, 일꾼.
그리고 첫 경기 세나스페어가 굉장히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맵 순서가 중앙 프로토콜과 이제 후리온 당구가 있기 때문에 저그한테 굉장히 좋은 맵이거든요.
네. 이게 사도로 사실 이득을 봤었는데, 흔들립니다.
오, 이거는 타락귀로 공허 끊었으면, 그렇죠.
그리고, 자, 파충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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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충전.
이게 만약에 타락귀로 공허 끊었으면 바로 역바퀴 러시에 괴멸충이 아닌 바퀴만 왔어도 큰 피해 볼 수 있었죠.
네. 그래서 분위기가 좀 저그가 초반에 좀 사도에게 당하면서 많이 아팠는데, 이 정도면 좀 많이 많이 했죠.
그러니까요.
오늘 토스 4위에도 공개합니다.
네, 오늘 경기 결과 나오면 그때 공개가 돼요.
네. 사실 우승하고 공개하는 게 가장 멋있긴 한데 다 끝나고
근데 다 끝나고 공개할 거예요. 완전 다 끝나고.
그렇죠.
오늘 다 끝나고.
그렇습니다.
누군지.
공개는 이왕 이렇게 된 거, 직접 해주시죠.
아, 그러니까요, 여러분.
네.
정말 끝나고 공개하겠습니다.
논란의 그 여지의
저희가 얼마나 경기력이
아,
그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좋았는지
그렇죠. 엘리트 학생복 스쿨리그. 예, 거기다가 뭐, 기가 막히죠?
그 멘트가 기가 막혀요.
이번에 타이밍?
모선에 끊어줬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분열기가 대박 한번 내더라도 바퀴 반은 살 것 같거든요.
자, 근데 공호 볼기. 네.
오,
오! 자, 그럼 공허 볼기 빨리 타락기를 정리하고 그리고 바퀴를 잡아줘야 됩니다.
네.
아, 이동녕 선수도 움찔했죠. 보통 병력 찍어서 여기서 끝낼 생각하는데 일벌레 10개 추가해주면서 아, 어떻게든 운영은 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데미지는 진짜 커요.
한 번 더. 이거 하나 잡았고요.
이거는 데미지가 너무 큰 게 이러면서 이동녕 선수는 핵가스가 들어갑니다.
연결체를 깨버리면 더 난리나요. 여기서 막아도 사실
깼어요.
이렇게 되면 저그가 엄청 좋아졌죠.
이동녕 선수가 왜 루키 선수한테 2대0 패배, 2대1 패배하고 은퇴하겠다라고 얘기했나 생각했더니 왕중왕전 준비했네요.
네. 아하, 오늘 많이 준비했는데요.
네.
한이석 선수도 열심히 준비하는 것 같더니.
저희가 1등 95만원이고 2등 2만원, 3등 3만원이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이동녕 선수가 정말 우승하겠다는 열정하에 프로토스전만 준비한 것 같네요.
준우승하면 2만원입니다. 2만원.
3등보다 못해요.
그래요.
자, 분열기 드랍으로 일벌레 아직은 많이 못 잡았는데, 어우.
오!
어우.
그래도
근데 이제 문제 이거 잡히는 건 더 아픕니다. 또 프로토스.
분열기 잡히면 게임이 진짜 못 이긴다 수준까지 갈 수 있죠.
어?
아, 이건 또 나네.
자, 그래도 일꾼은 안 잡혀서 그나마. 오케이.
근데 이러면서 지금 익명 선수가 되게 독특한 플레이하고 있죠. 동전사에 돌출한 플레이를 해주고 있어요.
네.
이동녕 공격적인데 계속 몰아치네요.
이건 좀 약간 바퀴는 어느 정도 배제하는 느낌.
그리고 바퀴 같은 경우에는 소수만 찍게 되면 분열기로 잡을 수 있다라는 판단인 것 같네요.
그렇죠.
그리고 관측선으로 계속해서 상대 병력 조합을 봐주고 있네요.
근데 분광기.
이거 잡히면, 진짜 이거 잡히면 본인이 원하는 빌드 아예 시도도 못 해보고.
오!
그러니까 지금 분열기가 좀 어떻게든 성과를 좀 내야 되잖아요.
이 토스가 그때 그 토스 아니네라고 하시는데
예.
아니, 맞아요.
그 토스 맞습니다.
네. 근데 이동녕 선수가 또 그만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사실 이동녕 선수가 ladder 점수 엄청 높잖아요.
그러니까.
별금화예요. 별금화 진짜 아무나 못 찍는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네.
오늘 이번 경기에서 또 그래도 이제 포텐이 조금 이따 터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첫
아,
뭐 첫
경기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경기다 보니까.
일단 5판 3선이다 보니까 다경제의 묘미는
아니, 진짜 첫 경기다 보니까.
이거 대박 날 수 있습니다.
어? 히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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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느려.
아, 한 방 더 대박이! 아, 근데 이거 그래도 아쉽습니다.
잘하네.
좀 더 대박이 났어야 되는데.
자, 지금 저그 이동현 선수가 약간 고민했죠? 어떤 병력 찍을까? 이런 소소, 진짜 이건, 와.
뮤탈 정면 소수인데?
저 플레이 보더니 박진영이네라고 <laughs> 얘기하시는데 아니에요. 그때 익명 선수 맞습니다.
네. 두 개의 뮤탈하니까 누군가가 생각이 납니다.
누구죠?
홍진호 선수.
아, 근데 이동녕 선수가 지금 가시지옥을 올려주면서 라인을 긋겠다가 아니라 이게 군단의 심장이거든요?
네.
괴멸충도 아니고 바퀴드라는 군단의 심장 조합인데 이거 한번 대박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와, 진짜 이 익명 선수가 이길 수 있는 건 진짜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잡히면 안 돼요. 잡히면 안 돼요.
뭐 해야 되죠?
잡히면 안 되는데요.
나라가 무너지고 가정이 기울고 인생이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럼?
그리고 히드라 갔으면 추적자 아니라 사도 찍었어야 되는데 뮤탈리스크 두 개 봐서 아!
망하고. 아,
이건 추적자를 찍긴 찍어야겠다 하고 추적자 찍은 거거든요. 근데 분열기가 터지면서 이 한방 병력이 너무 강력하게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이거 익명 프로토스로서는 어떻게든 결승을 가기 위해서라면,
아, 분열기 때, 아! 그 와중에 분열기 한 방도 안 터지고 한 개 있어요.
네, 1세트를 잡아야 되잖아요.
그쵸.
조용히 잡히고요.
아, 이러면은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요.
야, 이동현 선수 그때 루키 선수에게 패하고 엄청나게 좀, 여론이 좋지 않았었는데, 그 여론을 의식하는 것처럼 엄청 연습을, 준비를 잘 하고 나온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양쪽으로 싸워줄 수 있겠죠?
되게 특이하게 좀 몰아치는데, 계속?
네.
그렇죠. 이러면서 팔가스 지역 쪽에 진짜 안정적으로 들어가서
옷을,
이동녕 예전에 군단의 심장 스타일 나오는데 계속 밀어치잖아요.
네.
옛날에 이제 정지훈 선수에게 준우승할 때 그 느낌이 나죠.
예. 그 느낌 있잖아요.
근데 신기한 게, 아까 그 분열이 안 잡혔으면, 이거 프로토스 할만
계속 몰아치고.
네, 프로토스가 그래서 분열기를 꼭 살려줬어야 되는데.
했겠는데?
근데 이게 조금, 예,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는 게 한 두 번 정도 막아내면은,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리고 그 분열기만 살렸으면
할만하잖아요.
있었으면 훨씬 더 병력 많이 남고 막았거든요?
네, 되게 수월하게 막아주면서 팔가스 지역 쪽에
그렇죠.
잘 막는데?
돌아간다.
운영은 이 친구가 기가 막히게 하잖아요,
네.
그리고 이 선수가 개념이 기가 막혀요.
운영은. 개념과 그거랑, 그리고 좀 여자 보기도 돌같이 하는 거랑, 그거 정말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거는 황영재 해설위원이랑 비슷하다고요.
저 선수가 저랑 비슷했나요?
예, 그렇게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하는 그런 곳들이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돌같이에요. 네.
저희 오늘 방송 끝나고 나서 공개해요, 누군지요.
방송 다 끝나고 공개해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런 것들이 좀 있죠.
네. 아, 이제 가시지옥 나오네요.
이건 진짜 막기 어려울 것 같네요.
이거 막아내.
이제서야.
오! 야, 이거 딴 데 보면 죽여버리려고 했죠, 이거.
이거 가시죠.
그리고 관측선 살려야 되는 거는 가시지옥 나오면 못 보는데요.
괜찮어. 아이고!
아이고.
분위기가 좀 부족한데요.
분열기 1.4로 들어가서
한번, 오!
3개!
3개?
야, 분열기 들어오는데 3개.
3개가 말이 안 돼요.
야, 이건, 야, 이제 과충전 무시하고 들어가도 될 정도의 가시지옥 양이죠?
자, 이거 좀,
이거 다른 게임이었으면 그 헬퍼 진짜 3개는 말이 안 돼요.
뒤로 분열기 하나 지금 도망,
가시지옥을 끊어주기 위해선 관측선이 필요한데 관측선이 아직 없죠.
아이고, 예.
그렇죠. 아니면 분열기라도 맞거나.
이거 분열기 한 방으로 잡아줄 수가 없습니다. 가시지옥은 두 방이에요.
아, 이거 또 내주면은 좀 많이 줄잖아요.
이거 내주면 사실 게임은 첫 경기 내줬죠.
예. 그렇죠.
끝나는 거죠, 거의.
뭐 12시간 좀 돌아가고 있어도, 그래도 여기가 좀 활성화되고 다 자원 투자를 꽤 했는데, 본전도 뽑지 못하고 지금 그런 식으로 되네요.
네. 그렇다고 뭐 프로토스가 업그레이드가 뭐 압도적으로 된 상태도 아니고, 이동녕 선수가 잘했거든요, 지금.
와,
그러니까.
오?
가시충까지?
야, 이거.
오? 깨야지.
GG. 그러니까 저건 실수인데 마지막에 좀 화려함을 보여줬네요.
GG.
야, 이거 오늘 첫 번째 경기에서 좀 이렇게 지는 모습이 나와서,
근데 이게 GSL을 쓰고 있는 익명 프로토스 선수가 저그전에 항상 보여줬던 빌드는 불멸자를 한 6개 정도 유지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죠.
첫 경기에서는 그런 모습이 못 나왔어요. 그만큼 압도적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맵이 프리온 당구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죠?
프리온 당구. 이 맵은 진짜 프로토스 선수들이 무조건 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왜 예선 맵이 프리온 당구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밸런스가 안 맞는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근데 이제 딱 한 가지 좀 프로토스가 좀 선전한 경우를 찾아보자면, 오늘 있었던 프리시즌 예선전에서 김준호 선수가 그냥 다 그냥 때려 잡았거든요, 2대 0으로.
그쵸.
그래서 혹시 거기에 비밀 있지 않을까?
김준호 선수가 때려잡았어.
그 선수만이 유일하게 프로토스로 진출했죠.
그럼 여기서 한번 봐야 되겠네요.
그쵸.
또 때려잡나?
그 경기력이 또 나오나 봐야죠.
그럼 봐야 되겠네요. 또 때려잡나?
사실 예선 끝나고 나니까 경기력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기세를 탈 수 있겠죠.
프로토스가? 근데 이게 100만 원이 걸리면 눈이 돌아간다니까요, 진짜로.
그쵸. 특히 1등은 95만원인데 이게 프리시즌 1등이에요.
아니, 그럼 생각을 해봐요. 95만 원. 예, 어디서 벌어? 이게 시급으로 따지면요, 뭐 만약에 따져봤을 때 뭐 시간당 이거는 3, 40만 원 이상이죠. 몇 번 막 기다린
아우,
아, 맞아요.
것까지만 하면 게임 시간만 따져봤을 때 우승까지 1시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더 갈 수도 있고.
사랑하는 진서 형아, 나 진서야라고 하는데 저거 제 진짜 사촌 동생이거든요. 네, 사촌 동생이네요.
사촌 동생이에요? 아,
아, 진짜요?
아,
그러면은
사촌 동생 왔어요?
안녕 진서야.
예, 진서 들어왔으니까 바로 벙어리 때리죠. 반갑다 동생아.
아, 진서는 됩니다.
예, 진서한테 예, 벙어리 때리겠습니다.
제 사촌 동생한테 벙어리 때리겠습니다. 조용히 해.
반갑다고.
열심히.
근데 이제 나중에 설날 때,
근데 사촌 동생 9살이거든요.
9살이면 나이가 많네요.
<laughs> 경기 봐라.
아니, 그러니까 사촌 동생한테 이제 소리를 듣는 게 아니고, 사촌 동생 이제 부모님한테 그럴 거 아니에요.
<laughs> 뭐라고?
진영 형이나 벙어리 먹겠다고.
벙어리 먹였다고?
그러면 이제
아, 근데 확실히 경기는 못 이기는 맵이라고 생각하니까 들고 들어가죠.
예, 나오네요, 바로.
진서 이쁘냐고 물어봅니다.
진서 남자입니다.
네.
<laughs>
남자입니다.
이름이 약간 여자 같아서 좀 약간 뭔가 흑심을 품으신 것 같은데, 여자여도 안 돼요.
맞아요.
9살인데.
9살이 여러분들 큰일 날 소리입니다.
아, 근데 저분이 만약에 10살, 11살이면 인정.
아, 그건 인정.
인정.
근데 황금 멀티 먼저 가져가는데,
오,
이거 여기 정찰 안 하고 바로 먹으면.
이거 맞물리면 재밌어지겠는데요?
그리고 저기 정찰에도 그 아래거든요.
야, 이번에 그죠?
아,
오? 삼관문이에요?
네.
이거 일벌레 계속 찍는 거 보니까 바로 노무 트리플 가져갈 생각 있어요.
어?
이야, 이거면
지금 나간 거 보니까 풍광이다, 풍광.
가져가죠. 3시 지역이죠. 이거 아까 전에 저희가 한이석 선수는 너무 방송을 보고 하는 느낌이 든다라고 했을 정도로 딱딱 맞춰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네.
이동녕 선수는 안 본다는 게 확실해졌네요.
진짜 승소하네요, 이 선수. 네. 견문자
재밌어지겠는데요?
진짜 순수해졌어.
안 합니다.
예. 그게 어떤 그 이동녕 선수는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그 뭐 우승을 차지하는 모습보다는 약간 좀 데코레이션의 느낌이 좀 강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자, 오늘 경기에서 여기 좀 잘 벗어나서 이것만 좀 잘 견딘다면 5대3 승부 만들 수 있잖아요.
네. 특히 프리온 당구의 경우엔 프로토스가 저그 이기기가 좀 어렵다고 알려졌거든요. 그나마 테란은 좀 이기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프로토스는 진짜 쉽지 않은데 이 맵을 잡으면 진짜 힘이 많이 나죠.
그렇죠. 특히나 이제 5경기가 중앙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3, 4경기에 좀 더 힘을 받고 3대 1로 이길 수 있다라는 희망이 생기죠.
네. 여러분은 프로토스를 야심하고 붙는다면
이거
하드코어 질러시가
잠깐만요.
하드코어
너무 좋기 때문에
맞아요.
질러러시가 좋기 때문에.
이거 이기면 2만원 확보죠.
2만원 확보.
예, 이거 다전제 이기면 2만원 확보입니다.
그래서 한이석 선수가 2만원 확보예요.
예, 2만원 확보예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빌드가 익명의 프로토스 선수가 지면 이름 지금 공개해도 될 정도예요.
예. 이거 3, 4위전 있죠?
3, 4일전 있죠.
3, 4위전 먼저 하는 거죠.
3, 4일전 먼저.
3, 4위전 승 3만원 빵.
원래 저그 대 저그가 나오면 그거 먼저 하려고 했는데
예.
네.
결승에 한이석 선수가 진출해버려가지고 무조건 3, 4위전이 먼저가 다시 됐습니다.
그러니까 3, 4위전 올라가면은 바로 3, 4위전에서 3만원을 놓고 이제 대결을 펼쳐지는 이 협전 매치.
아,
준우승보다는 3등이 낫다라는 걸 몸소 실천하고 있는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선수들이죠.
네. 일단 난리 났어요, 이동녕 선수.
아, 일벌레 난리 났는데 그래도 세시 지역 쪽에 가시적도 지어주고 여왕 꾸준히 찍어주고 있습니다.
오! 네. 이게 이제 이동녕 선수가 여기서 노리는 건 하나는 주되 남은 걸 지킨다라는 마인드가 제일 좋거든요.
네.
아, 근데 이거 피해가
풍광을 지키겠다 다 버리고?
이게 사도를 찍고 있거든요.
어?
그럼 사거리 바깥쪽 견제가 되죠.
그렇죠. 그리고 사이오닉 이동을 통해서 공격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스코어가요 1대 0입니다.
1대 0.
1대 0.
그리고 한이석 선수 대 이원표 선수의 경기 결과는 3대 1이죠.
예, 3대 1 나왔고 1대 0입니다.
오, 일단 사도에.
사도 격파 사도
오, 일벌레가 한참 동안 쐈는데 못 죽였어요.
아, 그냥 못 가져갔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추적자 찍어주면 됩니다. 사도로 굳이 견제하지 않고 추적자 찍어서 부화장 깨버리면 돼요.
네. 여기서 이제 이동녕 선수가 믿고 있는 건 더 풍광의 힘인데, 촉수! 길막!
오, 오!
촉수, 촉수!
오.
자, 이제 일벌 옆에 붙어있죠!
오! 아,
GG!
야!
이렇게 1대1 맞춘 익명의 프로토스.
이야, 오늘 그렇죠. 오늘 예선도 프로토스가 기가 막히게 하다니.
기가
아, 오늘 이번 경기 역시 쉽게 쉽게 가는 거예요. 100만원 향해 가야죠. 95만원 향해 가야죠.
예선 뚫은 프로토스는 김준호 선수가 유일하고 지금 나온 선수는 익명의 프로토스 선수입니다.
예. 그렇죠. 누군지 모릅니다. 여기서 이제 경기 다 끝나고 공개할 거예요.
방송 다 끝나고 말씀드릴 거니까 잠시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상대 커뮤니티에서 많이 나오죠. 이 선수 누굴까?
보니까 진짜 김준호 선수 같잖아요. 방송 끝나고 공개됩니다, 여러분.
그래요. 네, 끝나고 좀 공개하고, 오늘 저는 무엇보다 결승전 매치 95만원 빵보다 3만원 빵이 좀 기대가 돼요.
3, 4전.
기분이 어떨까?
제 생각에 그나마 3등하면 준우승보단 나아요.
그래요. 그게 더 나으니까요.
<laughs>
저희,
5분 기니까 3분 쉬고.
3분 쉬고 가시죠.
네. 그러니까 이번 끝나고 3분.
네.
3분 쉬고 바로 갑니다, 여러분. 자, 이게 날이면 날마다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100만 원 걸린 매치면은.